제가 이 이야기를 꺼내는 건 정말 오랜 고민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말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 친구 박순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올해 73입니다. 3개월 전 순자는 저에게 이상한 부탁을 했습니다. 명숙아, 나 요양보호사 자격증 딸 거야. 알아봐 줄 수 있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순자는 평생 전업주부였습니다. 남편이 사업을 하다가 5년 전에 세상을 떠난 뒤로는 아들 내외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겠다는 걸까요? 영상이 흥미롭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순자야, 무슨 일이야? 내가 갑자기 왜? 순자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입술을 떨며 한참을 망설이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명숙아, 사실 나 쫓겨났어. 우리 집에서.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메신저 대화 내용을 보여주는데 며느리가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어머님, 제가 임신했어요. 산후조리원 비용이 1200만 원인데 어머님이 계신 방을 아기방으로 써야 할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당분간 다른 곳에 계셔주세요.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낳아 키운 내 아들은 뭐라고 하는데? 순자 씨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아들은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냥 엄마, 미안해. 조금만 참아줘라고만 하더라고. 순자는 2주 전 집에서 나왔다고 했습니다. 단칸방 고시원에 월세 45만 원을 내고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남긴 재산은 아들에게 모두 상속했고 자신은 국민연금 월 38만 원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명숙아, 나는 괜찮아. 그런데 말이야. 순자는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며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매주 친정에 가거든. 그런데 그때마다 한우 2kg씩 들고 가. 한 번은 백화점 상품권 50만 원어치를 사 가지고 갔어. 내가 집에 있을 때 직접 봤어. 제 손에 든 커피잔이 떨렸습니다. 그러면서 나한테는 어머님, 요즘 생활비가 빠듯해서 용돈 못 드려요라고 했어. 나는 괜찮다고 연금으로 살 수 있다고 했지. 그런데 순자의 목소리가 잠겼습니다. 명숙아, 나는 알고 싶어. 우리 며느리가 친정에서는 어떻게 지내는지, 친정어머니한테는 어떻게 하는지. 그제야 저는 알았습니다. 순자 씨가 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려는지. 순자는 놀라운 집념을 보였습니다. 70대의 나이에 요양보호사 자격증 과정을 등록했습니다. 교육비 60만 원은 제가 빌려줬습니다. 명숙아, 꼭 갚을게. 내가 일하면서 조금씩 갚을게. 8주간의 교육 과정을 마치고 순자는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리고는 인터넷 카페에서 요양보호사를 구하는 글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며느리의 친정어머니, 그러니까 순자의 사돈댁에서 요양보호사를 구한다는 글이 올라온 겁니다. 하루 8시간, 월급 240만 원, 65세 여성 환자 돌봄, 서울 강남구 소재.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지원서를 냈습니다. 신분증에 적힌 이름 석자를 가렸습니다. 사진도 젊은 시절 사진으로 바꿨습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하도록 안경도 바꾸고 머리도 짧게 자르고 옷차림도 완전히 바꿨습니다. 면접 날 저는 순자를 배웅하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순자야, 정말 괜찮겠어? 명숙아, 나는 알아야 해. 우리 며느리의 진짜 얼굴을. 순자 씨가 도착한 곳은 강남구 대치동의 40평대 아파트였습니다. 문을 연 사람은 며느리였습니다. 며느리는 순자 씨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물었습니다. 이력서에 박명자라고 되어 있네요. 나이가 73. 네, 건강합니다. 아직 일할 수 있어요. 며느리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73이면 우리 시어머니랑 비슷한 나이네요. 뭐 괜찮아요. 어차피 시어머니는 쫓아냈으니까. 순자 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며느리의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거실 안쪽에서 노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은아, 누구야? 엄마, 새로 모실 요양보호사님이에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확 바뀌었습니다. 꿀 떨어지는 목소리로 안쪽 방을 향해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정성껏 구했어요. 이분이 엄마 잘 모실 거예요. 순자 씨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노인을 봤습니다. 며느리의 어머니, 즉 사돈이었습니다.
5년 전 남편 장례식장에서 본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사돈은 중풍으로 쓰러진 지 1년이 넘었다고 했습니다. 말은 어눌했지만 의식은 또렷했습니다. 박명자 씨, 잘 부탁합니다. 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돈은 자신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며느리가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월급은 240만 원이에요. 매달 25일에 드릴게요. 하루 8시간, 아침 9시부터 저녁 5시까지. 주말은 쉬세요. 순자 씨는 떨리는 손으로 서명했습니다. 이렇게 순자 씨의 잠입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출근 날, 순자 씨는 오전 9시 정각에 도착했습니다. 며느리는 명품 가방을 들고 나가며 말했습니다. 박명자 씨, 엄마 식사 잘 챙겨드리고 오늘 재활 운동도 시켜드려요. 제가 저녁 6시쯤 올게요. 문이 닫히자 순자 씨는 사돈의 방으로 갔습니다. 사돈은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사모님, 아침 드셔야죠. 뭐 드시고 싶으세요? 미역국. 순자 씨는 부엌으로 갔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냉장고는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김치 한 통, 계란 3개, 우유 한 팩. 그게 전부였습니다. 순자 씨는 황급히 사돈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사모님, 댁에 식재료가 없는데요. 며느님께 연락드려야 할까요? 사돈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지은이가 바빠서 장 못 봤나 봐요. 순자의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제가 장 보고 올게요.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아, 아무거나 괜찮아요. 순자는 근처 마트로 달려갔습니다. 자신의 돈 5만 원으로 미역, 쌀, 계란, 채소를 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정성껏 미역국을 끓였습니다. 밥도 했습니다. 계란말이도 만들었습니다. 사돈은 한 숟가락 떠먹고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맛있는 밥 오래간만이에요. 순자의 손이 떨렸습니다. 사모님, 평소에 뭘 드세요? 지은이가 바빠서 도시락을 사다 줘요. 편의점 도시락. 순자 씨는 쓰레기통을 확인했습니다. 편의점 도시락 용기가 가득했습니다. 3,500원짜리 제일 싼 도시락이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며느리가 큰 쇼핑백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박명자 씨, 수고하세요. 저 잠깐 친정 엄마 뵙고 갈게요. 며느리는 사돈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순자 씨는 거실에서 설거지를 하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엄마, 오늘 백화점에서 한우 사왔어요. 3kg에 24만 원짜리예요. 엄마 좋아하시는 등심이에요. 지은아, 고마워. 엄마, 제가 효녀죠. 시어머니는 쫓아냈어도 친정엄마는 챙겨야죠. 순자 씨는 설거지하던 손을 멈췄습니다. 며느리는 계속 말했습니다. 근데 엄마, 요양보호사 월급 240만 원이 좀 부담이에요. 우리 집도 애기 낳으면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제가 엄마 간병하면 안 될까요? 그럼 240만 원 아낄 수 있는데. 안 돼. 넌 임신했잖아. 힘들어. 에이, 괜찮아요. 엄마는 제가 모실게요. 며느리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손에는 빈 쇼핑백만 들고 있었습니다. 순자 씨는 며느리가 나간 뒤 냉장고를 확인했습니다. 한우는 없었습니다. 대신 냉동실에 3,900원짜리 냉동 삼겹살 한 팩이 들어 있었습니다. 순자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일주일째 되던 날, 순자 씨는 사돈의 약을 챙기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약봉지에 적힌 날짜가 2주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약이 거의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사모님, 약을 안 드셨어요? 지은이가 비싸다고 아껴 먹으래요. 순자 씨는 약봉지를 확인했습니다. 뇌졸중 재발 방지약, 한 달치 25만 원, 재활치료제, 한 달치 18만 원, 혈압약, 한 달치 3만 원. 며느리는 어머니의 약값을 아끼고 있었습니다. 순자 씨는 며느리의 방 서랍을 몰래 열어봤습니다. 그곳에는 명품 가방 영수증이 가득했습니다. 샤넬 클래식백 780만 원, 에르메스 버킨백 1,400만 원, 루이비통 가방 320만 원. 순자는 주저앉았습니다. 2주째 되던 날, 순자 씨는 사돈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모님, 혹시 재산이 많으세요? 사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대치동 아파트 33억, 예금 12억. 다 지은이 이름으로 증여했어요. 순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45억을 증여하셨다고요? 네. 1년 전에 지은이가 증여세 아낄 수 있대서요. 그래서 다 넘겼어요. 순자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럼 지금 사모님 명의로 된 재산은요? 없어요. 다 지은이 거예요. 그 순간 순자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걸 느꼈습니다. 며느리는 친정어머니의 전 재산 45억을 증여받았습니다. 그 뒤 어머니를 제대로 돌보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루 3,500원짜리 편의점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우게 하고 필수약은 아껴 먹게 하고 요양보호사 월급 240만 원도 아까워했습니다. 반면 자신은 명품 가방을 사고 백화점에서 한우를 사는 척하며 시어머니인 순자를 월세 45만 원짜리 고시원으로 쫓아냈습니다. 순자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순자는 저를 만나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명숙아, 나는 이제 알았어. 우리 며느리의 진짜 얼굴을. 저는 분노로 손이 떨렸습니다. 순자야, 이거 고발해야 해. 경찰에 신고해야 돼. 아니야, 명숙아. 나는 다른 방법을 쓸 거야. 순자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사돈을 먼저 구해야 해. 그 사람은 지금 학대당하고 있어. 나는 증거를 모을 거야. 그리고 우리 며느리한테 정식으로 맞설 거야. 순자 씨는 한 달 동안 철저하게 증거를 모았습니다. 냉장고가 텅 빈 사진 날짜별로 20장, 편의점 도시락 영수증 한 달치, 먹지 않은 약 봉지들 사진과 실물, 며느리 명품 가방 영수증 서랍에서 몰래 촬영, 사돈의 증여 서류 복사, 사돈의 몸무게 기록 한 달간 5kg 감소, 사돈과의 대화 녹음, 며느리의 학대 증어, 그리고 결정적 장면을 포착했습니다. 며느리가 친정을 방문한 날, 순자 씨는 몰래 핸드폰 카메라를 켜두었습니다. 며느리는 사돈에게 한우를 사왔다고 말하고는 나가서 그 한우를 자기 차에 실었습니다. 대신 사돈에게는 마트에서 산 3,900원짜리 냉동 삼겹살을 냉동실에 넣었습니다. 모든 게 녹화되었습니다. 한 달 하루가 지난 날 순자는 며느리에게 사표를 냈습니다. 죄송합니다. 개인 사정으로 그만둬야 할 것 같습니다. 며느리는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한 달 하루 일하고 그만둔다고요? 그럼 저번 달 월급은 일할 계산해서 드려야겠네요. 아니요. 월급은 필요 없습니다. 며느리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뭐예요? 자선사업 하러 오신 거예요? 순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은 씨, 혹시 저를 모르시겠어요? 며느리는 순자를 빤히 쳐다봤습니다. 당연히 모르죠. 처음 보는 사람인데요. 순자는 안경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가발을 벗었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어머님? 그래, 나다. 내가 쫓아낸 시어머니. 며느리는 뒷걸음질 쳤습니다. 어떻게? 왜? 순자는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한 달 동안 내가 뭘 봤는지 알아? 내가 친정어머니한테 어떻게 하는지 다 봤어. 며느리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저는 45억을 증여받고 어머니를 이렇게 학대하는 거였어. 하루 3,500원짜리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우게 하고 약은 아껴 먹으라고 하고 한우 사온다고 거짓말하고 냉동 삼겹살 갖다 놓고. 며느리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어머님, 제발. 이건. 그러면서 나는 고시원으로 쫓아냈지. 월세 45만 원, 국민연금 38만 원 받는 시어머니를. 순자 씨는 핸드폰을 며느리 앞에 들이밀었습니다. 여기 다 녹화되어 있어. 한 달 동안의 모든 증거, 사진, 영상, 녹음. 내가 한 짓이 전부. 며느리는 울먹였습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순자는 사돈의 방으로 갔습니다. 사돈은 순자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박명자 씨?
아니, 사돈댁? 네, 저예요. 사돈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제 딸을 잘못 키웠어요. 사돈댁, 우리 이제 법적으로 해결해야 할 것 같아요. 순자는 변호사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경찰도 불렀습니다. 며느리는 노인학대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45억 증여에 대한 사기 혐의도 추가되었습니다. 변호사는 증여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증여자인 사돈이 정상적인 부양을 받지 못했으므로 증여를 취소할 수 있다는 근거였습니다. 재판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법원은 며느리의 행위를 노인학대 및 증여 조건 위반으로 판단했습니다. 45억 증여는 전액 취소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집행유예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이 끝난 뒤 순자는 아들과 만났습니다. 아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 내 와이프가 나를 쫓아낼 때도. 엄마, 저는 몰랐어요. 아내가 장모님한테도 그렇게 할 줄은. 순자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정말 몰랐을까? 아니면 모른 척했던 걸까? 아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저를 용서해 주세요. 순자는 아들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용서는 해. 넌 내 아들이니까. 하지만 다시는 같이 살 수 없어. 나는 이제 사돈댁과 함께 살 거야. 네. 사돈댁도 혼자야. 나도 혼자고. 우리 둘이 서로 의지하며 살기로 했어. 45억은 사돈댁 명의로 돌아갔고 그 돈으로 우리 둘이 작은 집을 하나 마련했어. 아들은 고개를 떨궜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너희는 너희대로 살아. 애기 낳으면 연락해. 외할머니는 되어줄게. 6개월이 지났습니다. 순자와 사돈은 경기도 분당의 작은 아파트를 마련했습니다. 25평짜리 아담한 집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장을 보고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산책을 했습니다. 사돈의 건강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제대로 된 식사와 꾸준한 약 복용, 그리고 무엇보다 순자의 정성스러운 간병 덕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은 거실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사돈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돈댁, 고마워요.
저를 구해줘서. 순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이제 가족이잖아요. 며느리 하나 때문에 원수가 될 뻔했지만 결국 우리가 더 가까워졌네요. 그러게요. 인생 참 아이러니예요. 두 사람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석양이 아름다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